이제 오늘은 멕시코 시티를 떠나는 날입니다. 원래 sleeping 버스를 좀 탈까 또 생각을 했는데, 아, sleeping 버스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왜냐면 숙소를 이제 뭐 보통은 열한 시에서 열두 시에서 퇴실을 하잖아요. 그러면 sleeping 버스는 오후에 이제 뭐 밤 열한 시, 열두 시 sleeping 버스는 보통 그런데, 아, 그때까지 뭐 개길 자신이 없고, 전 아침 일찍 가는 버스로 예약을 했고, 아예 숙소에서 푹 쉬다가 아침에 나와가지고 그때 가는 걸로. 출발까지 한 대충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터미널 한번 둘러보고 먹을 거 있나 좀 보고 아침을 좀 먹고 갈까 해요, 여기서. 여기 빕스가 있네. 아, 멋있습니다. 여기 멕시코 시티 노르테 북쪽 버스 터미널 굉장히 현대적이고 멋있게 돼 있네요. 하, 뭔가 지금은 조금 여유가 있어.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이러고 좀 카메라를 들고 다닐만 하네요. 가방 메고 있지만. 사람이 참 이렇게 간사합니다.
¿Pasta?
네. 또 파스타?
¿No?
파, 파스타.
Ah, ahorita faltaría otro.
아, 두 개.
Ajá. Este es de uno, uno, dos.
아, 아. 저게 사진에는 세 가지가, 저게 사진에는 세 가지가 올라가 있는데, 저 세 가지 중에서 두 개를, 두 개를 고르면은 백십구 페소고, 약간 사진으로 쇼킹을 치죠? 하지만 뭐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양이 꽤 많이 주길래 좀 놀랬어요. 아씨, 어때요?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쌀. 밥을 먹어야 돼, 쌀. 음, 음, 괜찮아. 중국집에서 파는 딱 볶음밥 같은 느낌이야. 먹고 버스 타면 개꿀잠 자겠다, 진짜. 역시 좀 짜긴 합니다. 오늘 나의 운세를 점쳐볼까? 뭔가 나왔죠? 당신의 장기적인 목표에 집중하세요. 드디어 과달라하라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생각보다 쾌적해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개꿀잠 자겠네요. 과달라하라에서 뵐게요. 지금 과달라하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과달라하라 버스 여기고요. 어떻게 대중교통을 좀 타고 가볼까 했는데 짐도 좀 많고 어, 이래저래 환승하고 좀 걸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대중교통 타고. 오늘 뭐 택시비 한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택시 타겠습니다. 과달라하라에서 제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깔끔하죠? 뭐 창문도 있고 성문이 열려 있네요. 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깔끔하죠? 이 정도면 뭐. 숙소 탐방을 좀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죠. 어, 여기저기 룸들이 있고, 여기는 공용 욕실, 여기는 공용 주방. 어, 여기는 또 물도 이렇게 제공을 해주네. 회당 이렇게 이렇게 테라스가 좀 있고 쉬어보겠습니다. 좀 쉬고 이따가 나중에 뭐 할 게 있으면 일단 좀 쉬겠습니다. 일단 왔으니까 동네 탐방을 슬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한 세 시쯤 됐는데 이렇게 새로운 동네에 와가지고 새로운 길을 구경하고 얼마나 재밌습니까? 아, 재밌겠다 진짜로다가. 뭐, 뭐라더라, 과달라하라 주에서 두 번째로 큰 city라던가 멕시코에서 두 번째로 큰 city라던가 뭐라고 하기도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좀 걷다 보니까 여기가 좀 큰 길이 약간 시내 같은 느낌이 나서 조금 걸어보겠습니다. 흥미로워. 아, 진짜 도, 동네가 되게 조용해요. 어, 여기 시내가 있나? Centro가? 이쪽이 Centro인가? 와, 예쁘다. 색깔이 진짜 노랗다. 뭔 나무냐 이거? 단풍도 아닌데 이거 예쁘다. 굉장히 예쁘죠? 와, 이거 맛집인가 보다. 한번 먹으러 와야겠네 언제. Taqueria, taqueria네. 그죠? 아, 엄청 많아요. 몰라. 와, 사람 엄청 많아. 와, 저기서 주문을 하고 이렇게 가나 보다. 와, 이따 들러서 먹어야겠다. 여기가 시내구만. 구, 구시가지 건물 같은 곳을 보고서 이렇게 따라오다 보니까 시내 같은 곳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시내는 굉장히 활기차긴 하다. 근데 뭔가 약간 city하고는 조금 다른 잔잔함이 있는 것 같아요. 길거리에 왜 이렇게 구걸하는 사람이 많지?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볼 때마다 어린애들도 나와가지고 구걸하고 있으니까 되게 안타깝네요. 우리는 한국에서 태어난 걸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겠다. 이런 구축 건물들이 되게 예뻐요. 아, 아름답구만. 굉장히 아름다워. 굉장히 아름다워. Hola. Un cono doble? Gracias.
역시 사람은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됩니다. 어, 씨발. 뭔가 성당 건물 그런 것 같은데 사람들이 들어가네요. 마차도 있네요. 마는 없죠. 전기차. 아름답습니다. 너무 재밌어. 이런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것들을 구경하고 다녀보고 너무 재밌어. 아, 시티에서 한 열흘 정도 있을 때는 이제 후반부 가서는 약간 좀 지루한 감이 있었는데 또 새로운 도시로 오니까 이렇게 refresh가 되네요. 그 비디오를 찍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 기도, 기도를 하려고 이렇게 와 있군요. 잘 돼 있네. Hola.
¿Qué serían sus órdenes?
네, este?
¿Un agua de piña?
예. 뭔가 노란색으로다가 어, 술인가? 술이, 술이 아니겠죠? 술을 마, 마시고 싶진 않은데 주스였으면 좋겠는데. 예.
cincuenta sale.
어?
cincuenta.
Cincuenta?
Sí. Ah, ¿va a ser bolsa?
네. <laughs> 그래서 아, 낮게 버렸죠? 저기 보이는 쬐끄만 컵, 소주 컵 같은 데가 소주 컵 같은 데가 십오 페소고 소주 컵 같은 데 담아주는 게 올라. 소주 컵 같은 데 담아주는 게 십오 페소고 이 친구가 어 여기다 여기다 주냐고 물어보더라고 아까. 그래가지고 내가 아, 그거 달라고 그랬는데 <laughs> 이거는 오십 페소라네. 그럴 수 있죠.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맛은 있습니다.
저 아주머니께서 자기도 당했다고 십오 페소인 줄 알고 달라 그랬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얼마냐고 물어봐야 돼. 뭐 집을 때마다 물어봐야 돼. <laughs> 뭐 뭐라고 써 있어도 물어봐야 되고, 뭐 이렇게 집으면도 물어봐야 되고, 이거 손가락질하면 물어봐야 되고, 무조건 물어봐야 돼. 더운데? 어디 좀 앉고 싶은데? 어. 이거는 못 참지. 아는 음악은 못 참지. 아, 배불러. 아, 대기요. 이게 진짜 얼마만에 라면입니까? 진짜 라면. 그 다른 유튜버 분들 그 영상에서 봤을 때 라면이 비싸다 그래가지고 한 오천 원? 막 그렇게 한다 그래가지고 먹을 엄두도 안 내고 있었는데, 우연히 이제 들어간 아시안 마켓에 보니까 라면이 삼십 페소? 한 이천 원 돈밖에 안, 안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라면을 두 개를 사왔습니다. 햇반도 진짜 존나 땡겼는데, 아, 햇반은 좀 무게가 있으니까 짐 더 안 늘리려고 햇반은 안 샀습니다. 와, 진짜 얼마만에 라면이냐. 양띵, 양띵. 눈물 날 것 같아. 아, 국물까지 다 마실 거야, 씨발. 밖에 있으니까 이런 작은 것에 대한 소중함도 느끼지. 한국에 있을 땐 진짜 라면 먹기 지겨웠거든요. 이 맛있는 걸 모르고 그때는 이렇게 지겨워서 안 먹었다니. 맨날 치킨만 시켜 먹고 그랬거든요. 모르고. 뭐 이거 먹고 땀이 나냐?